으아. 이렇게 보면 잘린 면을 보면 이렇게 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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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 뼈 하얀색 보이죠? 칼이 이리 지나오면 돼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한 씹씩 먹으라 했어요. 그러니까 맛있어요. 근데 그 처음 배울 때는 막 이렇게 잡고 배에 딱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딱 뜯는단 말이에요.
네. 오, 오, 뜯기네?
이렇게. 네, 이렇게 뜯어요. 이렇게.
오,
등심 살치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게 목이잖아요. 목 쪽.
네, 네.
그럼 등심이 이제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윗등심, 아랫등심, 채끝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칼이 뉘어가면 안 돼요. 칼을 반드시 세워가지고 이렇게 자른 거예요.
음, 맞아, 맞아.
한 방에 찍. 뼈가 지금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네,
이렇게. 그럼 이거를 이렇게 자르면 뼈 모양이 이제 잘라 놓으면 이게 이렇게 각이 져 있다고.
네, 음,
근데 그걸 자연스럽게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맞춰야 돼. 높이를.
음,
그래야 이제 포를 떴을 때 갈비가 모양이 이쁘게 됩니다.
네, 음. 처음부터 끝까지 이 기술을 익히는데 한 어느 정도 수련을 하신 것 같아요?
금방 해요. 맨날 맨날 밥만 먹고 이것만 하는데 바보가 아닌 이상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끝내주죠. 이렇게.
기가 막혀.
부위가 생갈비, 요거 안창살, 그 다음에 갈비 밑에 있는 그 덮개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갈비살인데 제가 육사시미로 얇게 썰어 봤고, 요거는 살치살, 갈비 살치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갈비, 우대갈비로 이제 갈비 백 퍼센트 갈비살이고, 요거 이제 사이에 늑간살, 요거까지 늑간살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생각이 안창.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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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와.
여러분, 제가 이거를 진짜 십오 년 넘은 것 같아요. 뼈칼인데
오, 오.
제가 짝갈비를 잡아본 게 곤지암 리조트라는 한식당 다마에 있을 때, 그때 이후로 십오 년 만에 지금 오늘 피디가 나를 괴롭히려고 짝갈비를 주문을 했답니다.
음, 네. 짜잔.
이게 지금 이천 한우랍니다. 이천에서 나고 자란 한우인데 구매를 했으니까 뭐 생갈비도 떠벌고, 그 다음에 우대갈비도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안창살도 뭐 떼어서 안창살도 이제 구이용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고,
네. 음. 오, 오. 음, 음.
제가 뭐 이거 안창살 먼저 떼고 하겠습니다.
저 안창살 좋아해요.
안창살은 다 좋아해요.
네.
오늘 우리 아들들이 이거 아빠 이거 한다니까 이따가 이거 먹으러 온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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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드님이 벌써 안창살 맛을 알아요?
예.
역시 고깃집 아들이네.
얘들 이유식 때 제가 한우를 했어요.
네.
한우로. 한우 투뿔로. 그래가지고 웬만한 고기는 맛없으면 한, 한 점 딱 먹고 안 먹어버려.
오.
이렇게 이게 안창살입니다.
와.
그리고 이제 이게 기름이 많아요.
음. 우리가 살 때는 다 기름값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여기서부터 일 번 갈비인데 일 번부터 여기 십삼 번까지 이게 있는데 이 가운데 부분만 이제 좋은 부분만 쓰고 여-, 여기 이제 이런 데 부위는 갈비탕으로 빼고 이렇게 하니까 비싼 거예요.
네. 음. 네. 음.
이게 전체 그냥 살을, 살만 다 해가지고 그냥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살을 다 바른 다음에 이 사이에 늑간살이거든요.
음. 음.
이게 뼈, 뼈 사이에 늑간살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거랑 다 섞어가지고 이제 판매하면 마진을 뭐 많이 남기지면 많이 남길 거고 덜 남기면 덜 남길 거고. 저는 이렇게 배울 때는 이제 이렇게 한번 긁어서
맞아. 막이 있다 그랬어요.
여기 이제 막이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막을 이제 이게 벗겨주는 거죠. 이렇게.
음.
이게 기름막이거든요.
맞아, 맞아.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돼지 등갈비를 사도 이 막을 벗겨줘야 부드럽거든요.
네. 아.
조리를 했을 때 그거하고 비슷합니다. 이건.
음.
이게 이제 마구리뼈라고 하거든요. 요쪽에가. 근데 이게 막 살도 이렇게 다 원래는 발라내서 이렇게 하는 분들은 살을 따로 발-, 발라내요.
음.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조금 비싸게 파는구나.
그래서 이거를 이제 손질을 해가지고 비싸게 파는데, 이제 갈비 전문점들 보면 갈비를 이제 갈비탕도 팔고 생갈비도 팔고 양념갈비도 팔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런 집들은 이제 바로 이제 마구리를 떼버리는 거죠.
음.
여기 보면 여기 딱 보였죠? 까 있죠?
네.
이게 뼈죠? 이 하얀 물렁뼈거든요, 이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만져보면 움직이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네.
얘 뼈고 물렁뼈거든요. 그러니까 칼이 이제 이리 타고 들어오는 거죠.
음.
이렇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안 되면 이렇게 한번 긁어주고, 이렇게 보면 잘린 면을 보면 이렇게 보세요.
맞아. 오오오오.
여기 뼈 하얀색 보이죠?
오오오. 네, 네.
칼이 이리 지나오면 돼요.
아.
이게 까딱까딱하면 칼이 이렇게 잘려요. 저도 이제 오랜만에 해본 거라.
와, 생각난다. 저는 이게 제일 힘들었어요. 힘이 없어, 힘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힘이 있어서 이게 되는 게 아니고 그 길을 찾아야지, 길을.
아, 그런가? 아.
아이고, 이거 미끄러가지고.
뜨아!
이 끝에가 잘 안 되거든요. 여기도 이제 이쪽으로 칼이 와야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마구리뼈를 제거를 했습니다.
우와.
저희는 이제 오늘 이거를 갈비탕도 끓일, 끓일 거니까 제가 하는 방법으로, 그동안 해왔던 방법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개를 하는 겁니다.
음.
지금 여기 보시면 뼈를 이렇게 보시면 이 톱으로 잘린 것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네네네.
예전에는 이거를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칼로 이렇게 했단 말이죠.
음.
근데 요즘에는 그냥 걸어놓고 기계톱으로 쫙 이렇게 해버리거든요.
아. 음.
그다음에 이제 등판을 보면 이게 다 진짜 지방이 엄청 많아요.
와. 그니까요.
이게 이렇게 기름이 많아요.
근데, 예.
공수님, 이 기름을 한우 기름이니까 어디서 쓰는 데도 있어요?
뭐 화장품 회사에 쓰겠죠. 화장품 회사에서 다 가-, 수거해 가잖아요. 그, 예.
아, 그래요? 아니, 제가 말한 거는 육개장집 같은 데서 안 쓰나요?
그거는 이 기름하고 틀린 겁니다.
네.
예.
아,
속 내장에 있는 그, 예, 그, 그 주-, 두태 기름이라도 하고 막 두, 주태 기름이라고 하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요? 아, 음, 음, 음,
그 기름을 사용해야지 이 기름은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아, 그렇구나.
큰 소는 장난 아니게 많아요.
음, 맞아요. 다 버리는 거예요.
이게 다 로스예요, 로스. 저 처음에 이제 이거 배울 때 하다가 그 부장님이, 육부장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분이 이렇게 살치살 부분이지, 진짜 살치살 부분이거든요. 마블링 장난 아니죠. 엄청 좋죠.
오, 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씹씩 먹으라 했어요. 그러니까 맛있어요, 근데.
육회네.
네, 맛있어요.
육사시미네, 육사시미.
그러니까 그 처음 배울 때는 막 이렇게 잡고 배에 딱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딱 뜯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오, 오, 뜯기네.
네, 이렇게 뜯어요, 이렇게.
오.
근데 그때는 힘이 좋아가지고 다 뜯었는데, 이제. <laughs> 저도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
근데 이 기술이네요, 이거 잡는 것도, 그러면.
인건비도 그렇고 사람 구하기 힘들고, 뭐 그러니까 육가공 공장에서 이 보십시오, 이게 마블링 장난 아니죠.
음, 음. 와, 저도 한 입 주세요.
이거 다 이게 와서 먹었다니까요.
이거 보십시오. 우와, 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고소하니.
음, 어, 근데, 와, 진짜 고소해요.
그러니까 이거 날마다 조금 조금씩 먹어봤어요.
음, 음.
먹였어요. 왜냐면 맛을 알아야 된다고.
아, 일부러.
예.
음, 여러분들 이거 그냥 막 자르는 것 같아도 어느 부위가 어느 정도가 들어가고 어느 정도가 기름인지를 이거 해보면서 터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보면 알아요.
음,
지방이 색깔이 이렇게 하얗게 진한 부분은 지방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걸 다 까내야 되는 거예요.
음. 저도 이거 옛날에 이제 배우면서 잡다가 이렇게 잡다가 이제 살이 많이 나가면은 혼납니다, 이제.
근데 지금 뭐 완벽하게 이렇게 제거를 하려고 하면 로스가 많으니까 보세요.
음, 음.
이렇게 제가 완벽하게 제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로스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 살이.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네.
어차피 지금은 겉기름 그냥 대충 제거한다 생각하시고 제거하고,
이거는 그 등급이 어떻게 되나요?
요거 지금 우리 원뿔인 것 같아요.
음, 원뿔.
네.
음,
투뿔 바로 밑에 원뿔.
음. 근데 그때 공수님이 옛날에 나 가르쳐 줄 때 투뿔이면 좋긴 한데 그만큼 기름이 좀 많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갈비가 저는 개인적으로 갈비는 한 원뿔 일 등급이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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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름이 투뿔 너무 많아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가 일, 이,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뼈가 이렇게 있어요.
어,
그럼 여기가 이제 살치가, 등심 살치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이게 목이잖아요. 목 쪽.
네, 네.
그럼 등심이 이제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윗등심, 아랫등심, 채끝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 등심에 좋은 살치 부분이 이제 갈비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앞번에 코스트코에서 살치살이라고 팩에 포장되어 있는 게 여기 부분이에요.
네. 네네네네네. 아, 음.
여기 살치살, 여기가 봉갈비, 여기는 로스구이.
공갈비, 로스, 아, 구워 먹는 거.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갈비탕으로 많이 빼는데 분리를 안 시키고 그냥 통으로 하겠습니다.
아, 갈비탕. 음.
통으로.
자, 일 번 갈비대부터 떼는데 이렇게 칼이 뉘어가면 안 돼요. 칼을 반드시 세워가지고 이렇게 자른 거예요.
음, 맞아, 맞아.
한 방에 찍. 일, 이, 삼 번 살치살이 많은 부분, 이 사 번부터 이제 보십시오. 마블.
사 번.
그리고 이거 보면 이거를 안 설명을 하는데 살이 있고 기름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가 이제 살하고 이게 연결이 안 돼 있어요.
네.
이것도 이제 갈비살인데 이렇게 따로 떼면 이제 갈비집에서는 요거를 덧살로 되거든요.
음, 음,
여기가 포를 떠도 이게 다 떨어지니까 기, 지방이 이렇게 많아요.
네네네. 네, 네.
가운데가 떨어지니까 이걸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떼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게 생겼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 이렇게
아, 살 부분만.
이것만, 네, 이것만 따로 이렇게 이름 이렇게 딱 떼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양념갈비나 생갈비.
할 때 덧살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늑간살.
음,
저는 이제 이거를 안 떼고 이제 이거를 갈비탕 끓일 때 썼거든요.
음,
그렇게 제가 이제 처음에 갈비집에서 배울 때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뒤에 부분이 이 늑간살이 많이 나와요.
음. 뒤로 갈수록 살은 없네요, 그죠?
살이 없죠.
음,
그러니까 뼈, 뼈 사이에 붙어 있는 그 늑간살, 그거밖에 없어요.
음.
보세요.
그니까, 그니까.
기름밖에 없잖아요. 진짜 하는 사람들은 이 뼈에 살이 이렇게 보세요.
네. 음, 음.
이런 살이 하나도 안 남게 작업을 하시거든요.
아,
우리는 뭐 이제 요거를 찍을 게 아니니까.
음,
갈비를 이제 다 부대하고 요거 이거 가장 좋은 부위거든요. 생갈비를 제가 이제 떠보려고 해요. 여기 이제 뭐 사 번, 오 번, 육, 칠, 팔 번까지 이제 좋은데 지금 우리가 다 분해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오대갈비 하나 만들 거고, 요거 이제 생갈비를 내가 만들 건데, 뼈가 지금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음. 아, 음.
이렇게.
네,
그럼 이거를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 뼈 모양이 이제 잘라놓으면 이게 이렇게 각이 져 있다고.
네. 음,
근데 그걸 자연스럽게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맞춰야 돼.
음,
높이를. 그래야 이제 포를 떴을 때 갈비가 모양이 이쁘게 됩니다.
네. 음,
왕갈비를 뜰 거니까 이렇게 자르고, 오늘 이게 생갈비는 네 개만 뜨겠습니다. 이 갈비집 사장님들 이 영상 보면 저한테 뭐라 할 거예요. 왜냐면 이 살 지금 붙어있고 막 이러잖아요.
네,
다 지금 뭐 잘라가지고 해야 되는데, 저희는 뭐 이거를 제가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라
네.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런 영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찍는 거라 그거는 다 이해해 주십시오. 보면 뜨는 방법은 여기 보면 이렇게 둥글다가 여기 납작하잖아요. 여기 납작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럼 여기에 이제 칼이 딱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서 칼을 한번 이렇게 딱 긁어줘.
음, 음.
그래서 칼을 넣고 이렇게 위로 올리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깨끗하게 벗겨지거든요.
아, 오,
그래서 잡아당기고 이렇게 당기면서 싹 칼을 내려오면 돼요. 그럼 깨끗하게 막만 딱 빠지거든요. 이렇게.
오.
또 뒤집어서 이 막을 또 제거를 하는데, 이걸 저번 때 제가 한번 설명드린 거 있잖아요. 쭉 잡아당기면 돼요.
아, 비닐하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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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당기면서 살짝 들어주면 거의 살이 안 빠지고 빈 껍질만 이렇게 딱 나온다.
예. 음,
제가 말씀드렸죠? 칼이 여러 번 가면 고기가 지저분해진다.
음,
한 방에 이게 끝내라 이렇게.
맞아.
이런 거는 이제 살짝 이렇게 살짝 끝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하면 다 벗겨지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포 뜨는 게 중요한 건데, 여기 보면 뼈, 기름, 살 이렇게 있죠.
네,
칼이 여러 개 타고 들어와서 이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뼈가 머리가 되고 이게 목이 되는 거고 이게 몸통이 되는 거죠.
음, 네,
이제 포를 뜨면 뼈를 딱 타고 그냥 내려와요.
음,
그래서 끝에서 여기서 살짝 딱 찍어주면 살로 이 칼이 들어온단 말이죠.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살로 칼이 들어왔죠.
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뼈가 이렇게 벗겨진단 말이죠.
음, 음,
그럼 여기서 기름을 이제 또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쁘게 뜨려면 여기 여기 지저분한 게 보이죠?
네, 네, 네.
여기까지 처음에 딱 물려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서 슥, 슥 왕복 운동을 하고
두께를 만들어주는구나.
여기에서 이제 사십오 도로 살짝 찍어주는 거예요.
음,
고기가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죠.
아, 네네,
그 다음에 윗면이 색깔이 고르게 나와야 되거든요.
음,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 두껍죠. 한 포를 더 떠야 된단 말이죠.
네네네네, 네,
아까는 여기에서 이렇게 포를 떴잖아요. 근데 위에 모양을 만들어, 여기가 이제 위가 되거든요.
네네,
그럼 위의 모양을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에서 포를 들어가야지, 뒤집어 가지고 포를 뜨면 이 색깔하고 이 색깔하고 고기가 틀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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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뜨면 보세요.
오, 음,
결이 이쁘게 딱 나왔죠.
비슷, 어,
그래서 이게 지저분하다고 뭐 이거 날리고 이러지 말고, 이거 칼집 넣으면 다 없어지거든요.
음,
밑에서 잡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도 상관이 없는데, 웬만하면 뼈 쪽에 잡을 때는 뼈를 이렇게 손에 악에 넣고, 아구에 넣고 손, 손가락으로 이렇게 고기를 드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네, 음, 음. 아, 같이, 같이.
예, 그래야 뼈하고 살하고 분리가 안 돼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왜 고깃집 가면 깨끗하게 벗겨지는 고깃집 있잖아요.
근데 안 그런 데도 있어요.
많아요.
어, 아, 음,
그게 기술이 없어서 그래요. 그리고 귀찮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딱 하면 찍찍 소리가 나요.
음,
이게, 이게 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찍찍 소리 내가지고 여기 끝에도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음, 네,
장갑 낀 손으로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당기면 깨끗하게 벗겨지거든요.
아, 네. 네. 그 엘에이 갈비 먹을 때 그 양옆에 붙어 있는 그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제 이런 식으로 갈비는 뜬다.
음. 이거 얼마입니까?
고기가 좋으니까 이거 뭐 한 대에 뭐 한 십만 원씩 받고 파는 거 아니에요?
그, <laughs> 그치, 그치.
십만, 십만 원 넘게 받고 팔 것 같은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 기술을 익히는데 한 어느 정도 수련을 하신 것 같아요?
금방 해요. 맨날 맨날 밥만 먹고 이것만 하는데 바보가 아닌 이상 욕심에 따라 이 작업 속도나 성과가 다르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조금 이제 군대를 좀 길게 갔다 왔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좀 다른 제 친구 또래들보다 늦게 시작했단 말이죠.
예, 예.
잠도 안 자고 낮에 그 크로스타임 하면 이제 쉬는 시간 주잖아요.
음, 음,
그때 이제 뭐 육부장한테 가서 고기 뜨는 거 배우고, 그 다음에 냉면 마는 거 배우고, 제일 처음에 칼질 못 하니까 그 양배추 겉 이파리 다 버리니 갈비집 가면 그 양배추로 개인 야채 이렇게 소스 해가지고 주잖아요.
음, 음.
개인 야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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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기 찍어 먹는 야채.
어, 어, 어.
그거 이제 처음에 칼질 못하게 양배추를 못 자르니까 제 친구들이 그 주방에 세 명이 있었어요.
음,
다 이제 저보다 선배였죠. 주방 경력으로는.
음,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이 껍데기 버린 거 짬통에 주워다가 칼질 연습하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욕심이 제가 좀 많아가지고 그때, 지금도 뭐 욕심이 많지만 그때는 진짜 엄청 욕심이 많았죠. 제가 아직도 기억해요. 군대 전역할 때 마지막 월급이 제가 백팔십구만 원인가 받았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원래는 어 제과제빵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학원을 다녔거든요.
음,
근데 학원 다니면서 이제 이래저래 소문 제과제빵의 그 월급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음. 그치, 그치. 짜지.
아침에 새벽에 다섯 시 출근해가지고 여섯 시 퇴근하는데 열두 시간 일하는데 육십만 원인데요.
음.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음, 음,
근데 지금은 뭐 많이 좋아졌겠죠. 제과제빵이 진짜 엄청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와, 못하겠더라고요, 솔직히.
음, 음,
그래서 다니던 학원을 접고 바로 그냥 주방으로 들어갔죠.
음, 어,
예, 주방장한테 일 시켜달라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일을 했죠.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지금의 오늘날에 제가 있게 된 거죠.
근데 보통은 소방, 경찰 뭐 이런 쪽으로 가잖아요. 전투, 아무튼 시- 그, 음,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했으면 군대 박, 멀 박았죠.
아, 차라리, 음,
예. 그게 하기 싫어서 주임원사님하고 대대장님한테 면담할 때, 아, 저 그냥 학교 자동차학과 다녔거든요, 제가.
음, 아, 네네.
아, 복학할 거라고. 근데 이제 그때 뭐라 그랬냐면, 아니, 나라에서 돈 다 대주고 학교 보내주는데 뭘라고 <laughs> 가냐.
어, 어, 어,
졸업장 딸 거면. 그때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음,
나라에서 야간, 이제 낮에 근무하고 저녁에 공부하는 거기 가면 나라에서 장학금 다 나와가지고 백 퍼센트 국비로 다 학원을, 아니 학교를 졸업할 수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그게 뭐, 뭐 말하자면 이제 내, 내용이 긴데, 뭐 군 그게 싫었었어요.
음, 그 특전사 직업군인을 하시면 전혀 이 요리 쪽하고는 좀 관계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 모르겠어요.
음,
나름 군 생활을 이제 좀 잘 했는지 말년에 그런 교육이 있거든요.
음, 음, 음,
사회 적응 훈련 그런 게 있는데 주임원사님이 이제 저를 콕 찍어서 너가 가라.
음. 어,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게 많거든요. 굴삭기, 지게차 뭐 이런 게 많은데, 아니 저는 뭐 이게 그냥 요리를 그냥 자격증 뭐 이거 한번 따놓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쪽- 그런 쪽으로 가는데, 보통.
어차피 저는 이게 할, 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음,
솔직히 자동차과를 제가 자동차를 계속 전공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하다 보니까 이제 학교도 중간에 이제 포기를 하게 되고 요거를 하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걸어왔는데 뭐 후회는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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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막 셰프의 개념이 아닙니다.
셰프, 셰프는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셰프는 뭐 셰프요. 식당, 식당 아저씨지.
그쵸?
지금도 요리사들이 월급 박봉이 박봉.
맞아, 맞아.
솔직히 박봉이에요. 그래서 다 자기 사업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기술 배워가지고. 근데 그것도 이제 뭐 잘 해야 돼요. 음식 맛있다고 이제 뭐 잘 뭐 장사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음,
이 제가 배울 때는 이제 그 고기를 배울 때 생갈비는 그 집의 얼굴이다. 이 생갈비 딱 떠났을 때 오와 열, 군대에서 오와 열 그거를 딱 맞춰야 돼요.
음,
이게 솔직히 생갈비 이게 요즘에는 부드러워가지고 칼집 안 넣어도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항상 여기 안쪽을 먼저 넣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얼굴이잖아요.
음.
여기를 나중에 넣으면 칼집을 넣으면서 이거 눌려요.
아, 음, 음,
모양이 안 나와. 그래서 윗면을 나중에 넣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포가 이렇게 떠진 부분이잖아요.
네,
여기를 세게 넣으면 고기가 떨어져.
음,
그래서 거기는 그냥 살짝 지나가는 거예요. 이게 안 질기거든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음,
다른 것도 이따 한번 보여줄게요. 근데 여기가 이제 막이 있어서 질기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여기를 막 이렇게 찍어줬단 말이죠.
음, 음,
찍기도 하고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넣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딱 들었을 때 고기가 일자가 되게 칼집을 넣고 여기 옆으로 이렇게 잘라줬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접시에 딱 담아서 나갔을 때 모양이 이쁘게 딱 나와야 상품의 가치가 있는 거죠. 생갈비 딱 넣어가지고.
이야. 생갈비 드시는 분들은 솔직히 어느 정도 이제 좀 재력이 좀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접대하고 뭐 이런 데니까 한우 전문점들 비싼 곳에 가면 몇 대 안 나오잖아요, 솔직히.
음, 음, 음.
한 짝 잡아가지고 고가에 팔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손이 많이 가잖아요.
음,
등심은 솔직히 받아가지고 그냥 뚝 잘라가지고 기름 제거하고 파면 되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짝갈비 잡고 기름 제거하고 포 뜨고 이렇게 칼집 넣고
음.
사람 손이 엄청 많이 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모양이 나오게 가위로 딱 잘라주는 거죠. 이렇게.
지금 대충 우리가 뽑은 게 열 대까지 뽑히겠는데?
아무튼
살치살 부분까지 저거 한, 하면 생갈비로 그냥 뽑은다면.
최대한 그 이게 비싸니까 이게 비싸게 팔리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뽑긴 뽑았어요.
그쵸. 이걸 많이 뽑아야지.
음. 음. 이거가 안 나가면 이거를 또 양념갈비로 또 돌립니다.
아니 근데 이거를 안 나가면 안 되죠.
이거를. 음.
홀에서 다 팔아야지 이거를.
그치. 그래서 홀에 네.
솔직히 생갈비가 갈비 전문점 가면 생갈비가 부족해요.
아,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끝내주죠 이렇게.
기가 막혀.
작은 걸로 일단 제가 뭐 큰 걸로 하지 않고 작은 걸로 뺐거든요. 아, 예, 요즘에 제가 이제 뭐 요리에 그 요리로 시작한 이 공수 요리 채널, 요리공수 채널이 제가 뭐 인터뷰도 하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떨어진 것 같은데, 뭐 제가 다양하게 이제 뭐 시도를 하려고 해요.
맞아, 맞아.
우대갈비를 뜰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오, 아예 잘라서 올리셨구나. 올리시는구나.
이게 바로 구워 먹을 수 있게.
우와, 우와. 이렇게 기름이 조금 있는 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맛있다니까요 이게.
음,
그리고 저는 육사시미가 가장 맛있는 부분이 채끝.
음. 아, 그래요? 음,
내가 개인적으로, 내 개인적인 입맛이.
음. 왜요?
거기가 마블도 좋고 부드러워요 살이 일단.
조금, 음, 음. 곱다.
먹어라.
고와. 네, 하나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잘 아시겠지만 코스코에서, 코스코에서 샀을 때 여기 다른 부위 살이 있었다 했잖아요.
네, 맞아요.
요 살. <clears throat> 요거는 뭐 찌개거리로 사용하시면,
음.
이거는 그냥 얇게, 이것도 얇게 그냥 썰겠습니다. 결이 지금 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네.
여기 결을 이제 끊어준다고 그러죠. 결 반대로 자른다 그러죠.
음,
솔직히 이것도 육사십이로 먹어도 됩니다.
음, 음. 이 부위는 어디예요?
요거 이제 뼈, 뼈 사이 늑간살 있죠.
음,
저는 이제 이거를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분리 안 하고 고깃집에 제가 이제 한우집에 있을 때는 갈비탕에 이제 넣는 그 부위였죠.
음. 이,
이분들한테 제가 이제 고루고루 먹어보게 하려고
요거는 안 질겨요?
살짝, 살짝 쫄깃쫄깃한 맛이죠, 이게.
음.
이렇게 잘라가지고,
아, 이렇게 잘라야 우리가 아는 그 늑간살 모양이구나.
그쵸? 이렇게 자르고,
안창. 리조트에서 처음 요리 시작, 사회생활 시작해가지고 안창살을 처음 먹어봤어요.
음.
깜짝 놀랐습니다.
기가 막히지 이거.
네. 이렇게 육향이 진하고,
이게 내장 쪽에 있어서 육향이 더 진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요리하기가, 우리가 조리하기가 엄청 쉬운 살이에요.
음, 네,
왜냐면 안 익어도 맛있고 오버쿡 돼도 안 질기고, 예, 이게 진짜 그래서 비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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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래서 고기 드실 줄 아시는 분들은 그때 시켜, 그 안창살을 많이 시켜서 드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회장님도 이거 시켜 드시고, 최,
회장님, 회장님 마니아였죠, 마니아 이거.
어, 최경주 프로도 이거 시켜 드시고.
아, 해보고 싶었는데.
와, 이 선홍빛, 이 안창은 색깔이 이렇게 다른 살보다 이렇게 좀 짙어요.
그리고 지금 싱싱합니다. 이게 한우가 이천 쌀이 유명하잖아요.
네.
옛날에 소들은 다 볏짚을 먹고 살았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이천 쌀이 유명하니까 이천 그 볏짚도
맛있는 맛집이다.
품종이 좋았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것, 그것 때문에 이천 한우가 제가 맛있을 것 같아서 저도 이천 한우를 오늘 처음 접했거든요.
음,
일부러 컨텐츠 때문에 제가 이천을 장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해봤으니까 제가 오늘 그것도 시식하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이따 한번 드리겠습니다.
음.
이따가 부위가 생갈비, 요거 안창살, 그 다음에 갈비 밑에 있는 그 덮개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갈비살인데 제가 육사시미로 얇게 썰어봤고, 요거는 살치살, 갈비 살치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갈비, 우대갈비로 이제 갈비, 백 퍼센트 갈비살이고, 요거 이제 사이에 늑간살, 요거까지 늑간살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생갈비, 안창, 음, 음, 음. 갈치, 갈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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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